예, 축사와 권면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축사는 축하하는 시간이죠. 예, 임직자들에게 또 축하하고 또 먼저 무엇보다도 우리 태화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예, 축하하고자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지역을 사랑하셔서 팔십 년 전에 태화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시고 예, 이 지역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셨고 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태화교회가 팔십 년 동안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잘 지나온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예, 이 태화교회 창립 팔십 주년 되는 이 해를 우리가 축하해야 합니다. 나라마다 좋아하는 숫자들이 있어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느 숫자를 좋아해요? 뭐 칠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제가 지금 한 번씩 가면서 선교하는 중국은 몇 자를 좋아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예, 팔자를 좋아합니다. 왜 팔자를 좋아하느냐 하면 중국의 팔이라고 하는 숫자를 어떻게 발음하느냐 하면 우리는 예, 여덟 팔자 써놓고 팔이라고 읽지만 그 사람들은 똑같은 한자를 보고 빠라고 읽습니다. 빠. 이, 얼, 삼, 사, 오, 육, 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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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 팔인데 그 빠가 재물이 들어와서 부자가 된다고 하는, 부자가 된다고 하는 파차의 파와 비슷하다고 해서 팔자를 좋아합니다. 예, 팔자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서울올림픽이 몇 년도 있었죠? 팔십팔 년도 있었는데 중국에도 올림픽이 열렸어요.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는데 몇 년도 있었냐 하면 이천 몇 년도? 팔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예, 그, 여러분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베이징 올림픽 열린 시간, 그 날짜가 일시가 이천팔 년 팔월 팔일 여덟 시 팔 분 팔 초에 되어졌습니다. 그 정도로 팔자를 좋아합니다. 그럼 우리 태화교회가 팔십 주년이에요. 여기 써 있잖아요. 팔십 주년이에요. 그런데 이, 여러분 앞으로 임직자들은 그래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누가 좋아하는 숫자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나는 팔자가 좋다.
뭐예요? 나는 뭐가 좋아요? 좋아? 팔자가 좋다고 해야 돼요. 어? 재밌잖아요. 우리말에도 팔자가 좋다. 그렇게 입으로 고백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팔자가 좋아질 거예요. 어. 예. 팔십 주년 되는 이 의미 있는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임직자들을 세워주셨어요. 먼저 임직자가 이렇게 세워진다는 것은 먼저 교인들에게 제가 축하를 합니다. 예. 교회에 일꾼들이 이렇게 세워진다는 것은 대단히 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예수님께서 예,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뭐라요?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에게 또 오늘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주셨어요. 추수할 것은 참으로 많은데 지금 우리 태화교회도 주변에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즉 하나님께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이렇게 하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일꾼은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예요. 일꾼을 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일꾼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예, 우리 태화교회 팔십 주년 되는 이 태화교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수할 귀한 일꾼들을 세워주셨으니 교회가 얼마나 든든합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태화교회에 든든한 이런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세워진 것에 대하여 우리 교인들은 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 세워지는 충성된 일꾼들을 소중하게 여기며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아, 하나님께서 이 팔십 주년 되는 귀한 해에 추수할 귀한 일꾼들을 세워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참 기뻐하는 우리 태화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이 교회 창립 팔십 주년 되는 귀한 의미 있는 해에 임직되는 우리 안수 집사님 한 분, 또 권사님 다섯 분들에게 예, 축하와 권면을 합니다. 성경 말씀 한 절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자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억했다가 나중에 여러분 꼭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이고, 예, 십이라고 하는 숫자도 좋잖아요. 팔자도 좋지만 십이라고 하는 숫자도 교회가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잘 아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들려드립니다. 우리 임직자들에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랬습니다. 일꾼을 보내시기도 하시고 일꾼을 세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임직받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여겨서 직분을 맡기십니까? 충성되이 여기셔서 그랬어요. 충성되이 여기셔서. 아, 많은 사람이 있지만 특별히 오늘 임직받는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여기시고 여러분에게 직분을 맡기십니다. 그러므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람의 인정도 참으로 감사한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확하게 보시고 세밀하게 보시고 능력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임직자들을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기셔서, 아, 충성된 종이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직분을 맡기신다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감사합니까? 하나님 저를 충성된 자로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허물도 많고 그동안 많이 충성도 하지 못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저를 충성되이 여기시고 이런 귀한 직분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그 앞에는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기시고 이제 직분을 맡기셨으니 여기에 나오는 나를 능하게 하실 것이다. 나는 이 직분을 감당할 그런 능력 없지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랬습니다. 여러분에게 귀한 직분을 주셨으니 여러분에게 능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모든 것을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조금도 모자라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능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 오늘 이 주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임직자들은 늘 기억하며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제 내게 직분을 주셨으니 나를 능하게 하실 능력도 주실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충성하는 귀한 임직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또 축하합니다.